할렐루야, 사랑하는 성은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가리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 이웃을 향한, 그리고 우리가 오늘 만날 사람에 대한 우리가 소금과 빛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면에 있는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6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향하여 라가라 하는 자마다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가 너와 함께 있을 때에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 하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가장 대표적인 설교 중에 하나인 산상수훈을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인 17절과 그리고 나중에 이어지는 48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율법을 다시 설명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재해석해서 말씀해 주실 때에 중요한 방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은 율법의 폐지자가 아니라 율법의 완성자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17절과 18절은 그 내용을 너무나도 잘 보여줍니다. 이 두 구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아멘.
제가 읽었던 본문 두 구절에서 완성이라는 단어가 매우 중요합니다. 완성이라는 말에는 예수님이 구약 성경을 폐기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셨고 그리고 이 말씀들을 더욱더 올바르게 하나님의 말씀답게 바꾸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구약 성경을 보면 사람의 행위에 따라서 그 사람을 규제하거나 처벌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완전한 율법을 말씀하시면서 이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과 그리고 사람의 행위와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포함한 온전한 정신의 헌신을 요구하고 있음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이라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적어도 율법에 나온 모든 것을 지키는 것이 최소한의 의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이 율법뿐만 아니라 율법의 정신마저도 우리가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잘 보여주는 것이 19절과 20절의 말씀인데요. 이 두 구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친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먼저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누구든지 행하면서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하는 칭찬을 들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앞사람과 뒷사람의 차이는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행하면서 가르치느냐 가르치지 않느냐입니다. 예수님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행함을 하면서 가르쳐야지 입으로만 가르치는 것은 무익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를 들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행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입으로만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그들이 천국에서 작다라는 칭함을 받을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아무리 작은 거라 할지라도 사람이 그것을 행하면서 가르친다면 그 사람은 예수님이 보시기에 또 천국의 기준에 볼 때에 합당한 자라는 것입니다.
이런 율법의 정신을 지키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새로운 율법 해석에 어울리는 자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 살인에 대한 율법을 새롭게 해석해 주시는데요. 22절을 보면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살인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형제를 향하여 노하며 또한 미련한 자라고 말하는 것이 또 심판과 지옥불에 기다리고 있는 매우 큰 심판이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살인을 하는 것 자체도 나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에 악감정을 가지는 것도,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그러한 것조차도 허용이 되지 않는 감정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예물을 드릴 때에 혹시 형제와 화해할 것이 있다면 그 예물을 드리는 것을 미루고더라도 형제와 화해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율법과 그리고 예수님의 정신에 전혀 맞지 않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와 무리를 향해서 완전한 율법에 대한 헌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구하고 있던 것은 당시에 유대인들이 생각하던 율법과 비교가 되지 않는 차원의 헌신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율법의 정신을 오늘 말씀을 보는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행하면서 가르치는 것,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말씀뿐만 아니라 그 율법의 정신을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예수님의 율법의 정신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에 첫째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천국 시민이 되도록 기도하시고, 둘째로 이 땅에 예수님의 사랑과 정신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교회 건축 가운데에 하나님의 손길이 임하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매 순간의 위기마다 건져주시고, 또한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우리의 죄를 죄 없다 하고 용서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웃들에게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우리 옆에 있는 형제와 자매를 전심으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율법의 정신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더욱더욱 하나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오늘 하루도 함께할 걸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